진돗개는 풀어놓으면 저들끼리 싸워요. 그래서 안 싸우는 개끼리 두 마리씩 풀어놓으면 여기 10칸이거든. 그럼 하루 내가 여기 와서 이틀 있으니까 집에 가서 하루, 여기서 하루 자는 거야. 계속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비워놓으면은 운동 충분합니다, 얘들. 이렇게 풀어놓으면 돼. 그러면 해놓고 얘들 또 풀어놓으면 운동 충분해요. 그래서 여기서 그렇게 대소변을 안 보는 거야. 나와 살려고. 저렇게 나와서 볼일 본단 말이야. 아, 이 정도로 운동장까지 다 해놨는데 뭐가 그래. 이만하면. 나가는 시설이 참 잘 돼 있고 개가 잘 보이고 이 칠도 다 한 거라고. 응? 이 장군이란 개도 이게 또 작품성이란 말이죠. 작품은 우무종이란 사람이 자기가 최고의 개라고 하는 걸 작품이라 그러는 거예요. 여기 지금 나이가 좀 들었어요. 5년이 지난 것 같아. 근데 뭐가 작품이냐? 등허리 모질이 가시 같고 자세가 균형이 우리나라 토종 진돗개다 이게요. 눈이 빨개, 이 눈알이. 예. 그때 요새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아, 국견의 베개가 퉁퉁하니까 퉁퉁하게 좋은가 보다 해가지고 아끼라에다가 진도 붙인 개가 있어요. 몸은 퉁퉁해. 자세히 보면 꼬리가 어색하고 눈이 흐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맛이 나지 않는다고 그래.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또 내가 욕을 먹어. 그 사람들이 국견이라고 자꾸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한쪽은 국견이 맞아. 근데 여기 안 왔거든. 여기 20년 동안 접붙이로 한 번도 온 일이 없으면 누가 붙인 거겠어? 그럼 진도산이라든가 동네 개가 붙인다 이게요. 그럼 저들은 지들 개만 좋다 그런다. 아, 당연하지. 나는 여기서 피검사를 해가지고 합격한 개들이고 대한민국 한 사람이 없다고 내가 교수님한테 물어보고 봐서 아무도 한 사람이 없다는데 그럼 그거 인정할 게 뭐 있어? 그러니 그거는 진돗개라고 그래야지. 그런 걸 토종견, 국견개 막 이렇게 하니까 내 명예에 손해를 가져오는 거지. 우리 개는 내가 보여준 거니까 이건 만약에 보여주라 이거지. 이세가 잘 나오는 개니까 점잖하고 하는 행동도 틀리고 모양도 틀려요. 한번 보세요. 저는 얼굴 한번 쭉 보세요. 장군아 이리 와. 앉아봐. 점잖하고 개가 이리 와. 옳지. 점잖은. 예.
예, 저 일반 유저들은 진돗개 하면은 뭐 다리가 길고 약간 홀쭉해야 뭐 순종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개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비유를 하자면 제주도 조랑말이 다리가 짧은 듯하고 짧아. 그게 천여 년 전에 삼별초 항쟁 때 들어온 거야. 에? 그 들어왔는데 그게 토종이야. 몽고 순종이야. 그걸 지금 사람들이 개국에서 가져가, 외국에서. 그걸 갖다가 개량을 한 것이 독일, 아랍 이런 건 개량을 해서 키가 훨씬 큰 말을 만들었어. 재미있는 것은 안놈 하나를 갖다 놓고 순놈 두 마리 갖다 놔. 그러면 아랍 말이나 독일 말이 우리 키보다 훨씬 큰 말이 그 조랑말 우리 키만한 제주도 말한테 덤비질 못해. 그냥 기에 눌려 막 도망가요. 막 물려요. 그건 마찬가지야. 이 토종들은 다리가 사실은 짧지 않아. 재보면 비율이 맞아. 10대 11이야. 그런데 짧은 듯하게 보여요. 그러면 그건 토종에 가까운 거고, 얘 다리가 길다 그러면 99% 잡종이야. 내가 지금 99%라서 100%야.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개를 몰라서 하는 거죠. 자기 눈에서 자기 집 개를 보고 어떤 사람들이 그래. 어느 수의사도 개가 뭐 이래 길고 이래 뻗쭉 쓰고 이래 뭐 그 잡종 얘기를 그대로 하더라고. 그걸 뭐 나는 남을 잡종이라고 그러질 않아. 내가 볼 때 한심하고 답답할 뿐이지. 내가 왜 각 대학에서 내가 초청받아 강의 나가 토종개에 대해서 난 알리는 사람이야. 나는 토종개를 알리기 위해서 나는 성공을 한 사람이야. 지금까지. 왜 성공했냐? 왜 대통령 따른 자랑을 하세요? 대통령실에서 전화가 오니까 드리는 거지. 내가 대통령 전화 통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야. 어? 그러면 왜 가져가? 토종이니까 기르시려고 그러는 거야. 어? 나는 지금까지 문재인 대통령만 빼놓고는 다 가져가셨어. 어? 그분은 뭐 저 주승재 기르신다고 사랑이 많아서 그러신다니까 우리 거 줄 필요도 없지만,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거는 다리가 짧은 듯한 것이 순종이다. 이걸 강조하는 거야. 다리 길다고 하는 사람은 네가 무식한 거다. 몰라서 배워라. 뭐 진돗개하고 피검사 합쳐해가지고 한 다음에 하세요. 뭐 개관소리하고 있네. 내가 50년 동안 한 사람이야. 어? 그리고 내가 진도 군수님 가서 내가 공로패 드리고 조합장도 공로패 드렸어. 수고한다고. 내가 나이가 더 먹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나 옛날에 어느 사람을 통해서 제 진도에 지원을 많이 해준 사람이야. 난 진돗개를 좋아했기 때문에 진돗개 좋아하는 사람을 다 좋아해. 너는 국견의 개를 기르기가 쉬운 게 아니야. 나한테 가격이 얼마야? 그런 사람이 살 자격도 없고 오지도 말아. 비싸고 싸고가 아니야. 그렇게 대답하는 게 아니고 50년 동안 보존하느라고 얼마나 수고하셨습니까? 벨림이 다 있는데 그거 다 평정하느라고. 그래서 존경합니다. 내가 가서 봉사하러 하러 가겠습니다. 이러면 식사도 같이 하고 친해지고 개도 노노 갖고 그러고 있는 거지. 예? 여기다 대고 뭐 어떻게 하세요? 뭐 어떻게 하세요? 어? 진도하고 뭘 하세요? 뭘 해? 진도라는 데는 특성이 있는 원산지이기 때문에 누가 하는 게 아니야. 거기서 개를 가지고 나오면은 일단 진돗개는 천연기념물이 아니야. 그 법에 대해서 천연 53호가 아니고 가축으로 취급해 농림부 산하가 되는 거야. 가축이야. 너들이 가축이라 그러든 천연기념물이든 상관없이 나는 그 피를 그대로 보존하고 있다 하는 자부심을 가진 사람이야. 그러니까 여가 더럽고 뭐 그런 사람들은 봉사로 오든지 그것 하지 말든지, 예? 뭐 블랙탄 자랑하지 마세요. 뭐 청와대 자랑하지 마세요. 왜 하지 마라? 누굴 좋으라고 자랑하지 마. 어? 내가 진돗개 때문에 서울대학교 강의하는 사람이다. 뭘 하지 마. 그러면 뭐 어떻게 더 잘해야 돼? 예? 그러니까 내 성격은 내 성격이야. 난 진돗개 같은 사람이야. 어떤 사람이 뭘 해가지고 와서 뭐 나한테 겁을 준다고 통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만하면 견사 좋고, 안에 감독님 저 시설 한번 찍어주세요. 한번 돌려주세요.